비박 탄핵 실적뿐만 아니라 친박 탄핵 실적에 대해서도 말씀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하태경티비의 하태경입니다. 오늘은 올해의 가짜뉴스 탑투 하겠습니다. 그 이 등은 뭐냐면 비박은 탄핵을 찬성했고 친박은 탄핵을 반대했다. 이것이 희대의 가짜뉴스입니다. 왜 이것이 가짜뉴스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당시 새누리당이죠. 새누리당에서 탄핵을 공개적으로 최초로 주장한 사람은 김무성 전 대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날 김무성 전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공개 주장했다는 건데요. 사실 이게 진실이 아닙니다. 탄핵을 최초로 공론화시킨 사람, 탄핵 절차를 밟자고 해서 탄핵하자고 최초로 주장한 사람은 바로 김진태 의원입니다. 김진태 의원이요. 십일월 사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더 이상 능력 말고 탄핵하자 공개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이 김진태 의원이 주장할 때 의총장에서 했는데 저도 그 자리에 앉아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김진태 의원 생각은 탄핵 절차를 밟으면 기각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 있었던 거, 거겠죠. 그래서 탄핵 절차를 당당히 밟자고 했던 겁니다. 마음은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주장 때문에 당시 새누리당 안에서 탄핵을 공론화하는 데 대한 금기가 허물어져 버린 겁니다. 친박에서도 탄핵을 이야기하자 하니까요. 다른 쪽에서도 탄핵이란 말을 감히, 그리고 우리 대통령이잖아요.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강경 친박이라고 하는 김진태 의원이 탄핵하자고 막 강하게 주장을 하니까 그래서 사실상 탄핵이 수면에 부상을 하고 공론화돼 버린 겁니다. 십일월 십일자부터는 십일월 구일인데요. 청와대 고위관계자가 대통령 하야는 있을 수 없다. 차라리 탄핵을 하라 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당내에서는 어, 청와대에서도 김진태 혼자, 김진태 의원 혼자 탄핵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청와대에서도 탄핵 절차를 밟는 걸 원하는 모양이다. 자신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흐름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페이스북에 아, 청와대도 탄핵 반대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청와대가 자신하니까 대통령이 살아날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맥락에서 탄핵 이야기가 전면화된 겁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김무성 대표가 십일월 십삼일 날 탄핵 공개 주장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마치 탄핵 칠적에서 저도 포함됐죠. 비박에서만 탄핵 이 사건에 탄핵 사태에 책임이 있는 것처럼 하는데 정작 제일 처음 이 물꼬를 튼 책임은 청와대와 강성 친박인 김진태 의원한테 있는 겁니다.
국회에서 그럼 탄핵 표결은 왜 됐냐? 이것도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친박 핵심들이 그 국회에서 탄핵 표결 물꼬를 텄습니다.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요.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친박 팔 인방이, 여기 보십시오. 핵심 친박들이 박근혜 대통령 명예퇴진 건의키로. 친박 핵심들이 이십팔 일 날 회동을 합니다. 이때 회동에 참가한 사람들이 서청원 의원, 정갑윤, 최경환, 홍문종, 유기준, 정우택, 윤상현, 조원진까지 있습니다. 지금 대한애국당 하시는 이 여덟 분이 친박 팔 인방이에요. 핵심 팔 인방. 박근혜 대통령 명예퇴진을 건의를 합니다. 이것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어쨌든 물러나야 된다는 것이 당시 새누리당의 당론이 됩니다. 왜냐하면 친박까지도 합세를 했으니까요. 퇴진하라고. 십이월 일일 날 사월 퇴진, 유월 조기 대통령 선거를 당론으로 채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전체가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물러나는 나는 수밖에 없다. 다른 방법이 없다. 친박 비박할 것 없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당시 전진석 원내대표하고 몇 지도부가 청와대를 찾아갔죠. 이게 당론입니다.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거부를 했죠. 난 못하겠다. 국회가 일정을 잡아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 퇴진, 물러나는 거는 기정사실화 됐고, 퇴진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자진하야 하거나 아니면은 탄핵 절차를 추진하거나. 근데 자진하야 하는 거는 거부했기 때문에 새누리당 입장에서도 탄핵 절차를 밟는 데 있어서 더 이상 반대할 명분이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새누리당에서는 십이월 육일 날 탄핵 소추안 그러면 자유투표를 하자라고 친박도 동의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상정이 된 겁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지금 마치 탄핵이 추진되는 데 있어서 친박들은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탄핵에 동조를 한 겁니다. 그분들도. 근데 이런 사실을 지금 숨기려고 하는 거죠. 뭐 탄핵 칠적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함된 거 뭐 좋습니다. 저를 칠적이라고 부르십시오. 하지만 그것이 공평하기 위해서는 비박 탄핵 칠적뿐만 아니라 친박 탄핵 칠적에 대해서도 말씀하셔야 됩니다. 당장 김진태 의원이 탄핵하자고 처음 물꼬를 텄고, 아까 친박 핵심 팔 인방이 명예퇴진하자고 박근혜 대통령에 건의하면서 당론이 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상황이 변했다고 해서 역사까지 왜곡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태극기 부대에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 만든 일 등 공신이 누구냐. 비박들이다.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 만든 일 등 공신은 청와대하고 친박 아닙니까? 최순실 그거를 통제해야 될 책임이 사실상 권력을 실질적으로 휘둘렀던 사람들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꾸 그 친박 진영에서 자기들 면죄부를 받으려고 역사를 왜곡하지 맙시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돌이킬 수 없는 겁니다. 이 탄핵을 부정하는 것은 헌재에 불복하는 겁니다. 사실상 헌법을 부정하는 겁니다. 보수라는 것은 헌법을 수호하는 곳입니다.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곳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탄핵 칠적, 친박 안에 두어 있습니다. 누군지 곰곰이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